마이크로닉스에서 나온 거의 준명작이죠. 에이치 삼백십 케이스인데 디자인이 일단 앞에가 되게 심플하네. 예, 여자들이 딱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이죠. 마이크로닉스 케이스 디자이너가 여잔가봐. 어, 우퍼도 그렇고. 여튼 이 케이스를 제가 예전에 이제 추천을 하는 영상을 한 이 년 전에 올리니까 이딴 케이스를 왜 추천하냐고 저한테 지랄 염병을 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많더라고요. 댓글 보니까 그렇더라고, 그 영상. 이거가 왜 지금까지도 출시가 되고 있고, 어, 왜 제가 추천을 했는지 설명을 다시 정리해서 하려고 합니다. 짧게. 일단 디자인적인 측면이 이 시대를 앞서갔어. 그리고 두 번째, 디비디가 달려. 그리고 세 번째, 이 흰색 도장이 두꺼워. 잘 안 벗겨진다는 거야. 어? 다른 케이스보다. 봐봐, 봐도 되게 두껍잖아, 도장이. 도장이 두꺼워. 그리고 그 다음 상단 파워 케이스는 파워가 이게 오래되잖아요. 그럼 뭐 언더바 케이스도 그렇죠. 이게 무거워서 일로 처집니다. 처음에는 괜찮은데 나중에 되면 이 뒤에 나사박은 여기 부분이 일로 좀 안으로 좀 들어가면서 이게 파워가 이렇게 앞으로 처져요. 언더바 케이스가 그렇죠. 어, 처지는데 이거는 보면 안 처지게 여기 딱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딱 튀어나와 있는 게 반원형으로 튀어나와서 안 처지게 돼 있어요. 언더바 케이스 같은 경우도 안 처지게끔 여기 부분에 요, 여기 부분에 여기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게 유격이 이렇게 있어. 그리고 지금 이게 앞으로 처지지 않게 하기 위한 건데 여기 있으면 별 효과가 없지. 앞에 있어야지. 어. 그래서 어떤 케이스들은 여기다가 내, 니은자로 파워 안 처지게 그 플라스틱으로 된 거를 박을 수 있게끔 돼 있는 케이스도 있어요. 미니큐브 케이스라고 있었는데 그게 그렇습니다. 어, 요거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안 쳐져요. 딱 유격도 없죠. 지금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되, 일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쳐져도 일 밀리미터밖에 안 쳐집니다. 이게 쳐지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어, 이게 뭐라고 봐야 되지? 이 위에가 이렇게 찌그러져 들어가요. 찌그러져 들어가. 그건 케이스가 좀 오래되면 그렇게 됩니다. 어, 그리고 다음, 결합 강도가 높아요. 이 케이스 결합 강도라는 거는 이제 케이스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여기 잡고 여기 잡고 들잖아요. 이제 한 손으로 영상을 찍고 있어서 못하지만 이렇게 잡고 또 하나 이렇게 잡고 들잖아요. 그럼 뒤틀립니다. 그 뒤틀리는 케이스가 그 예코에서 나온 사일런트 미니 케이스가 뒤틀려요. 요, 요 부분이 결합 강도가 약해요. 근데 이건 결합 강도도 되게 셀 뿐만 아니라, 물론 예전에는 다 이랬어요. 케이스가 앞에가 앞에가 하드 달고 에스에스 달고 디브이디 달라고 이렇게 중간에 지지대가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게 이 케이스의 상당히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이 중간에 원통형, 이 반원형으로 된, 예, 철판이 이렇게 쑥 구부러져 있는 이 지지대가 가운데 이렇게 있음으로써 더 튼튼하게 만들어요. 이게 되게 장점이에요. 이게 어떤 좀 싼 케이스 보면 이 철판이 너무 얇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손으로 들잖아요. 그럼 이게, 이게 휘어지려 그래요. 이렇게 구부러지려고 찌그러지려고. 근데 이거는 잡고 이렇게 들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게 두꺼워. 튼튼해. 그러니까. 그리고 그 다음 바닥 쪽에 하드 두 개, 에스에스디 하나를 달게 돼 있는데, 여기 에스에스디, 여기 에스에스디, 하드, 하드. 그리고 여기도 하드 달아요. 여기도. 여기 가운데 멀티리더기 다는 곳에 하드 달 수 있죠. 여기 달 수 있어. 어, 그러니까 하드가 하나, 둘, 셋, 에스에스디가 두 개. 물론 여기도 달 수 있겠죠. 여기 가이드 설치하면. 음. 바닥 쪽에 아니라 이제 아래쪽에 이 하드를 달 때 여기 나사를 여기다 박아야 되는데, 나사를 박으라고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 이렇게 여기 맞춰놨어. 이게 되게 섬세한 거야. 이거 안 돼 있는 거 많아. 또 중국에서 만든 케이스 그냥 예코가 그런 게 많지. 봐봐, 밑에 하드는 달 수 있는 게 돼 있는데 구멍을 안 뚫어놔가지고 나사를 못 해요. 나사질을. 반대쪽도 예, 똑같이 예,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안 뚫려 있는데 뚫어놨어요. 요거는 안 뚫어놨네요. 그 다음은 요 선이 밑으로 안 쳐지게끔 받치는 이 요 부분입니다. 요게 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선이 밑으로 나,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램에 걸린 램 쪽으로 내려간다고. 예전에 개판으로 조립된 컴퓨터 보면 제가 무슨 폭포수라 그랬잖아요. 선 이렇게 쭉 쳐지게, 쭉 쳐지면은 여기 이게 램 쪽으로 올라가고, 그러니까 어 지저분하니까 그냥 선 집어넣어도 문제 없을 만큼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선 이제 저처럼 선 정리를 뒤로 넘겨서 깨끗하게 하는 사람한테는 별 의미가 없는데, 그냥 앞쪽으로 선을 해가지고 하는 사람은 좀 의미가 있어요. 이게. 어 여기서 디브이디 쪽에 달리는, 예, 꼽히는 전원선에 걸리지도 않게끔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이 케이스를 뭐 이렇게 의도적으로 만든 건 아닌데 이런 형태의 케이스의 장점입니다. 이 가운데 기둥에 있는 케이스는 이 그래픽카드가 아시겠지만 삼공칠공 달리면 이게 무거워서 이게 처져요. 구천팔백 지티도 처지잖아. 여기 이게 있어. 이게 이게 또 두껍잖아. 그냥 그래픽카드 전원선 여기다 묶어버리면 돼. 이런 식으로. 여기다 어떻게 묶냐? 지금 여기 있잖아요. 여기다 묶으면은, 여기다 묶으면 선이 밑으로 쑥 빠지죠.
여기 있잖아, 여기 요 구멍에다 묶으면 되겠네. 여기다 여기, 여기 머리 부분에 더 이상 안 내려. 여기 이렇게 딱 묶어버리면 되는 거야, 타이로. 그럼 그래픽카드 안 쳐지잖아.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할 수, 이 그래픽카드 안 쳐지게 손으로 묶어서 조정할 수가 있어요. 이 기둥 있는 케이스가 그 구형 방식이지만 이 장점이 많다니까. 이게 케이스 튼튼하게 만들고 그래픽카드 고정하게 할 수 있고. 근데 이 케이스가 이제 그거에는 안 좋죠. 긴 그래픽카드 꼽을 때는 안 좋죠. 왜냐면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길어지잖아요. 이렇게 길어지면, 이렇게 길어지면 뭐 영상에서 많이 말했습니다. 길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알아야지 이제. 이 정도, 이 정도 설명했으면 알아야지. 이렇게 길어지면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길어지면 아래쪽과 위쪽에 벽이 생긴단 말이야. 그래픽카드가 벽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그래픽카드 밑에 쪽에 있는 열기가 위로 안 올라가요. 예. 그래서 긴 그래픽카드는 조금 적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길어지면 여기에 이제 에스에스디 걸리진 않지만 길어지면 약간 이게 간섭은 안 생기지만 안으로 너무 들어가니까 조금 이제 에스에스디 같은 거 달고 할 때 조금 불안, 조금 이제 걸릴까봐 불안한 건 있죠. 예, 그 다음 장점은 뭐다? 사타선 정리할 필요가 없어요. 뭐 이런 케이스랑 별다를 게 없는데 왜 사타선 정리할 필요가 없어라고 말하겠지만 조립해보면 알아. 이 앞, 앞쪽으로 되게 많이 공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S, 사타선을 또 하드랑 에스에스디 다 하는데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선을 그냥 이렇게 넣어서 선을 그냥 이렇게만 하면 돼. 그냥 이렇게만. 뭐 볼펜 넣어서 베베 꼬고 뭐 S자로 꼬고 할 필요가 없어. 이 안쪽 공간이 되게 많아. 여기도 팬이 없잖아. 그러니까 안심하고 집어넣어 가지고 돌리면 된단 말이야. 일로 쑥 넣어서 일로 와. 이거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지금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 그냥 선을 일로 넣어서 쭉 넣어. 이렇게 옆에 꼽았잖아. 옆에 옆으로 꼽으면 이렇게 그래 꼽으면 끝이야. 그게 되게 편해. 선 정리하기도 편해. 어. 그리고 전면 패널선 넣을 수 있게 선도 많이 뚫려 있어. 구멍도 뻥 뻥 뻥. 선이 아니라 구멍이죠. 뻥 뻥 뻥. 어. 장점이 되게 많다, 이 케이스. 그리고 받침대. 비록 이제 뭐 툭 튀어나온 받침대가 아니라 그냥 스폰지이긴 하지만 압축, 압축 스폰지이긴 한데 이게 여기 붙어있는 게 되게 단단하게 붙어있어요. 그래서 떨어지질 않아요, 일단. 그리고 스폰지가 보면 되게 두꺼워요. 예, 되게 두껍죠. 그리고 또 위로 이렇게 다 올라오게끔 성형이 되어 있어서 받침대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통으로 올라온 받침대면 좀 더 좋겠지만, 어, 그냥 이렇게 스폰지가 부착되는 받침대 중에서 그나마 괜찮아요, 이게. 또 별 문제도 없어, 이게. 어, 떨어지지도 않아, 이게 또. 그리고 마지막, 이 에이치 삼백십 케이스의 제일 큰 장점, 다른 케이스에 비해서 소음이 없어. 왜 소음이 없냐? 지금은 이제 에이치 삼백십 시절부터 인텔 팔 세대, 구 세대, 인텔 팔 세대부터는 이제 제일 싼 에이치 삼백십 메인보드, 사백십 메인보드, 오백십, 육백십 보드도 어, 이 메인보드 전원부 있잖아요. 요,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서 전압으로 팬속도 조절을 지원을 했어요. 조절 지원이 되어 있어, 바이오스에서. 그러니까 삼 핀 팬을 여기다가 연결을 하잖아요. 삼 핀 팬이 알피엠이 천오백이잖아요. 그럼 여기다 꼽잖아요. 그럼 천으로 돕니다. 한 팔백으로 돕니다. 근데 씨피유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천오백으로 돌아요. 마치 씨피유에 연결하는 씨피유 쿨러 여기 전원부처럼 전압으로 팬 속도 조절을 지원하기 때문에 삼 핀으로 된, 여기 있네요. 타워쿨러 옛날 거는 이렇게 삼 핀이었어요. 삼 핀으로 된 이런 팬도 팬속도 조절을 지원을 해요. 그런데 이렇게 에이치 팔십이 시절, 에이치 육십이 시절, 인텔 육 세대, 오 세대 이때 나온 보드는 어, 에이치 백십도 그래요. 예, 에이치 삼백십 이전 보드, 라이젠 보드, 에이 삼백이십 보드는 이 시스템 팬 전원부가 사 핀이긴 한데 피더블유엠만 지원하고 전압은 조절 지원 안 합니다. 그래서 이 삼 핀 팬이 조절이 안 됩니다. 팬 속도가. 여튼 지금 이거가 나온 시, 시점이 거의 하스웰이었나? 그때 나온 거잖아요. 그때는 어 메인보드 전원부 연결하자. 이거 삼 핀이잖아. 봐. 하스웰. 이거 하스웰 보드 삼 핀이잖아. 여기 연결하잖아요. 그럼 파워에 직접 연결한 거랑 똑같아요. 천오백 알피엠 팬을 보통 사용한단 말이에요, 케이스들이. 여기다 연결하면 어때? 우 하고 돌아요. 언더바가 그렇죠. 언더바 옛날 메인보드 있잖아요. 전압으로 팬속도 조절 지원 안 하면 메인보드 꼽잖아요. 그러면 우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신경 거슬려요. 책상 위에 올려놓으면 거슬려. 근데 에이치 삼백십은 그거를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천오백 알피엠이 꽤 높아요. 그게 우 하면 돌면서 그렇게 빨리 돌 필요도 없는데 그냥 그렇게 빨리 도는 거야 그냥. 왜 그렇게 빨리 높, 높게 해놨냐면, 왜 천오백 알피엠을 썼냐면 언더바 케이스라는 어떤 공용 케이스에 그래픽카드가 뭘 달릴 줄 알아. 너무 낮게 해놓으면은 온도 그 내부 발열이 잘 안 빠질까봐 그냥 뭐 높은 그래픽 그 발열이 심한 그래픽카드 꼽을 것도 대비해가지고 천오백 알피엠 우 하는 걸 꼽아 놓은 거예요. 이거 알씨백 이거 최대 알피엠이 거의 천육백, 천육백, 천칠백, 천오백입니다. 이게 이게 천오백은 넘어. 천칠백이야 그래. 이게 이거 최대로 돌 대로 계속 도는 거예요. 후면팬이. 언더바 케이스나 언더바 케이스가 예를 들어서 대부분의 케이스가 전부 다 후면팬 알피엠 천오백이었어요. 근데 마이크로닉스는 아니 내부 온도도 안 높은데 모터로 천오백 알피엠으로 빨리 돌아. 그래서 이 후면팬이 알피엠이 팔백짜리가 달려 있습니다. 조용해요 이거. 예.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했듯이 시스템 팬은 알피엠이 팔백에서 구백, 좀 높아봐야 천, 이게 딱 괜찮습니다. 예, 팔백으로만 돌아도 충분히 열기 빠져요. 알티엑스 삼공육공 이상 그래픽카드 달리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대부분의 시스템은 후면팬 팔백, 팔백 알피엠이면 된다는 거야. 그리고 상단 파워잖아, 이 케이스 자체가. 어, 그러니까 파워도 내부에 있는 열기를 빼잖아. 그러니까 파워도 여기서 빨아들여서 뒤로 빼잖아. 어. 파워는 바람을 빨아들여서 압력으로 빼는 거고, 이거는 프로펠러 힘으로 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 두 개가 빼니까 팔백 알피엠이라고 하면 구십 퍼센트의 컴퓨터 시스템은 배기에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야, 우 하고 쓸데없이, 야, 이거 내장 그래픽 봐봐. 이 시스템도 마찬가지야. 아이파이브 사오칠공에 어, 알세븐 이육공 이것만 팔백으로만 들어 다 빠져. 근데 그래픽카드도 없어 봐. 케이스 내부 발열의 원인은 그래픽카드라고 제가 몇 번을 말했습니다. 그래픽카드 없는 내가 그래픽카드도 없는 내장 그래픽 시스템이어 봐. 필요도 없는데 후면팬 천오백 알피엠으로 훅 돌아. 팬 빨리 돌면 안 좋은 게 뭐냐? 팬 수명이 짧아져요. 어, 팬 괜히 쓸데없이 빨리 돌면. 그래서 그거를 생각해서 팔백 알피엠으로 낮은 알피엠이, 알피엠인 팬으로 장착했습니다. 이 당시에 쓸데없는 뭉 하는 소음 때문에 낮은 알피엠 팬을 장착한 케이스가 거의 없습니다. 전부 다 생각 없이 그냥 천오백 알피엠 그냥 때려 달았어요. 소음에 대해 디테일하게 접근한 거예요. 여기 지금 나오는 예코에서 이제 수입해서 파는 아이구주 케이스 있죠. 이거 후면팬 알피엠 거의 천오백이에요. 이거 저항, 이거 파워 직접 연결이잖아. 이거 생각 없는 거지. 우 하고 돌아요 이거 천오백 알피엠. 야, 미니타워 이게 내장 그래픽 지 육천사백 씨피유 꼽아봐. 이거 천오백으로 돌 필요가 있냐? 이거 안 돌아도 되지 거의? 육백으로만 돌아도 되는데? 파워 직접 연결이잖아. 이거 팬 알피엠 조절도 안 돼. 파워에 직접 연결하는 건 무조건 알피엠 조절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이거 제가 조립할 때 저항 달아요. 저항 안 달면 우 하고 소리 계속 나요. 근데 이런 지금, 지금 나오는 케이스도 지금 어, 케이스 소음에 대해서 신경 안 쓰고 나오잖아. 근데 이 당시에 팔백 알피엠 팬을 달았다니까 일부러. 어, 쓸데없이 빨리 도는 후면 팬을, 아, 후면 팬 너무 빨리 도는 해가지고 지금 설명한 것만으로도 이 h 삼십 케이스는 충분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거 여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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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장하드나 핸드폰 올려놓으려고 파여져 있는 건데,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위에 이렇게 좀 파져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거랑 아무것도 없는 민자랑, 이 민자 봐봐요. 겁나 싼티 나잖아, 그쵸? 근데 위에 이렇게 뭐, 이렇게 요렇게 돼 있거나 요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심심하지가 않아서 싼티가 별로 안 납니다. 이게 디자인적인 측면도 그렇고. 그리고 이게 또 유에스비 삼 점 영 선 헤더 있잖아요, 이거. 예. 이거는 옛날에 나왔잖아요. 이제 삼 점 영이 나오기 시작했을 때 나온 케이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 점 영 헤더가 없는 메인보드를 위해서 이 점 영 겸용도 달려있죠. 어. 이 케이스는 조립을 해보면 알겠지만, 어? 야, 이거 왜 이렇게 해놨어? 아, 이거 왜 이렇게 해놨냐? 그래, 왜 이렇게 해놨어? 이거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어, 이 케이스는. 어. 그래서 이게 평범하지만 약간 평범하진 않죠. 평범한가? 예, 평범, 아, 지금 나오는 케이스들에 비교하면 평범하죠. 평범하지만 문제가 없는, 하자 없는, 튼튼한, 만족도 높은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가 아직까지도 나오고 있고 지금도 잘 팔리고 있는 이유예요. 주변에 뭐 여자분들 뭐, 어, 오빠 나 흰색 케이스로 해줘 하잖아요. 그럼 에이치 삼십 하세요. 디비디도 달리니까. 괜히 디비디 안 달리는 케이스 했다가, 아, 오빠 디비디 나 필요한데 디비디 없어 하지 말고, 여자가 컴퓨터 조립 부탁하면 그냥 에이치 삼공공으로 하시면 됩니다. 디비디 진짜 완전 필요 없다고 해요, 걔가. 오빠 나 디비디 안, 완전 필요 없어. 그러면 여기 있네요, 여기 아이구주. 예, 아이구주 미니 야인 이걸로 하세요. 여자들은 케이스 좀 하나면 좋. 이게 케이스가 지금, 예, 크기가 많이 차이 나죠. 예, 케이스는 좀 하나할수록 좋은 거예요. 대신 디비디가 안 달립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야인 케이스를 하려면 반드시 후면팬이고 저항 달아가지고 알피엠 떨어뜨리세요. 저항을 같이 사세요. 오십육 옴짜리 저항 달아도 이거 팬 돌아갑니다. 저항에, 저항이 연결되면 이 저항 연결된 곳에 팬이 많이 연결되면 팬 안 돌아가지만 하나 달리면 돌아, 잘 돌아가요. 예, 이십칠 옴짜리 사서 연결하면 딱 맞아요. 삼십사 옴이나 이십칠 옴짜리, 예, 저항 달아서 다시 한번 말합니다. 오십육 옴짜리 말고 오십육 옴짜리도 상관없지만 이십칠 옴짜리나 삼십사 옴짜리 사서 연결하세요. 아이구주. 예, 만족도 좋습니다. 알겠냐?